연필을 깎는 방법은 사람마다 천차만별이지만 그럼에도 연필 깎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그림을 그리기 위해 연필을 깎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입니다. 간혹 연필을 너무 힘주어 깎거나 칼을 고정시키지 않고 깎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경우 흑연가루도 많이 날리고 손을 베일 수도 있죠. 칼이 손에 닿게 연필을 깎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. 연필은 단단한 나무에서 약한 흑연 순으로 칼이 지나가기 때문에 주의하지 않으면 손을 크게 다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칼을 고정시키고 연필을 안쪽에서 밀어내며 깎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. 연필을 깎아낸 후에 칼이 흑연을 파먹어 표면이 상해 있다면 사포 따위를 사용하여 연필심을 정리해주는 것도 좋습니다. 이렇게 연필을 깎고 난 후의 모습입니다. 가장 왼쪽은 콩테, 중간은 깎지 않은 연필, 오른쪽은 정리까지 한 사비연필입니다. 이렇게 연필을 깎았을 때 면적이 넓은 선을 사용할 수도 있고 점점 연필을 세워 샤프한 선을 그려낼 수도 있습니다. 면이 넓은 선을 사용하여 그림을 그리게 되면 포스 드로잉을 할 때 힘의 방향에 따라 선의 강약 표현이 가능해지고 크로키 시에는 그림의 플로우를 보다 쉽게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. 또한 소묘를 할 때 해칭이 아닌 면으로만 그려낼 수도 있죠. 연필을 깎을 때 급하게 깎아 연필심을 부러뜨리는 경우도 많습니다. 전문가용 연필이나 콩테는 비교적 가격이 저렴하지 않기 때문에 여유를 가지고 안전에 신경 쓰며 연필 깎기를 바라며 이번 영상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